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inspired by God and used for teaching, for refutation, for correction, and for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 웃음소리 구약전서 시편 138장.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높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땅의 열왕이 주께 감사할 것은 저희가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저희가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눈여겨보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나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를 소생시키시리니 주님의 손을 펴사 내 원수 너를 막으시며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실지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오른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기독교 성서연구원의 하나님 음성 갓 블레스트 하나님 숨소리 듣기. 유튜브 검색 하나님 음성 듣기 마태복음, 하나님 음성 듣기 마가복음, 하나님 음성 듣기 누가복음, 하나님 음성 듣기 요한복음, 하나님 음성 듣기 사도행전, 하나님 음성 듣기 로마서, 하나님 음성 듣기 고린도전서, 하나님 음성 듣기 고린도후서, 하나님 음성 듣기 갈라디아서, 하나님 음성 듣기 에베소서, 하나님 음성 듣기 빌립보서, 하나님 음성 듣기 골로새서, 하나님 음성 듣기 데살로니가전서, 하나님 음성 듣기 디모데전서, 하나님 음성 듣기 디모데후서, 하나님 음성 듣기 히브리서, 하나님 음성 듣기 야고보서, 하나님 음성 듣기 베드로전서, 하나님 음성 듣기 요한일서, 하나님 음성 듣기 요한계시록, 하나님 음성 듣기 창세기, 하나님 음성 듣기 출애굽기, 하나님 음성 듣기 잠언, 하나님 음성 듣기 이사야, 하나님 음성 듣기 다니엘서, 하나님 음성 듣기 시편. 아멘. 할렐루야.